오늘 새로운 시작으로 어, 시작이라는 주제로 세 번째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말씀에 관한 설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아멘 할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인도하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때 일반적인 은혜를 넘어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을 지난주까지 해서 나눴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순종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님께 순종하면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고백이십니까? 네. 이제 한 문장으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 <laughs> 주님께 순종하면 <laughs> 네. 앞에서 그렇게 실수하시면 제가 당황합니다. 네. <laughs> 주님께 순종하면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답니다 하면 안 되죠. 다른 사람한테 들은 이야기를 전해주는 거잖아요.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답디다 이러고 또 안 됩니다. 이건 사투리죠. 네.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니까 하나님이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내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니 하나님 제 삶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진짜 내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까지나 다른 사람이 은혜를 받았더라, 아, 은혜를 주신다더라 이렇게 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 속에 제게 은혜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은혜를 간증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가 행복한 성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새로움을 경험하고 싶거나 또 인생의 전환점이 필요하신 분은 오늘 말씀을 꼭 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장면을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평범한 어부였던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거기에 대한 순종은 엄청난 축복이 따릅니다. 먼저는 그냥 갈릴리 해변에 갈릴리 바닷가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하는데 호수가 맞죠. 근데 이제 워낙 광대하다 보니까 바다라고 이렇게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우리 찬양에도 보면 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갈릴리 바다라 그럽니까? 네, 그럽니다. 그냥 나중에 찾아보시고 어, 그냥 평범한 어부로 그냥 인생을 마감할 수 있었는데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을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 전 세계 베스트셀러, 지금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수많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경책을 사게 됐는데 이 책에 이 베드로라는 이름 그리고 제자들의 이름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가문의 축복 아닙니까? 부르실 때에 순종한다는 것은 이런 우리의 삶에 큰 은혜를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 자리가 또 가장 큰 축복의 자리 아닙니까? 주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순종함으로 복받는 가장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낯선 누군가가 와서 나를 따르라고 했는데 그물을 버려두고 그물 깁는 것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놔두고 예수님을 따라가 버립니다. 여러분들 한 번도 궁금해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이니까 그렇겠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이렇게 따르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모함하고 심지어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 그물도 버리고 이 가족을 떠나서 예수님을 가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갔죠. 오늘 말씀을 잘 봐야 됩니다. 아, 예수님을 만나면 가족을 버려야 되는구나. <laughs> 직장을 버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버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의 문화를 잘 알아야 돼요. 나의 스승으로 모실 분을 그 집에 뭐 거하는 곳에 같이 가서 동고동락을 하면서 스승의 가르침을 받는 것입니다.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그렇죠. 완전히 이 가둬놓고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립니다. 겨우겨우 자녀를 찾아가지고 아들아 딸아 했는데 이제 그 자녀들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아저씨 누구세요? 아주머니는 누구세요? 이런다잖아요. 모른 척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은 아, 이들이 그만큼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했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되지, 어, 가족을 버렸다라고 직장을 완전히 버렸다 하던 일을 다 내팽개치고 그냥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른 이 제자들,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했습니다. 이들이 결단을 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를 오늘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들이 예수님을 곧바로 따랐던 것, 그 즉시 따랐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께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우연히 해변을 거니시다가 아, 저기 저 사람들 열심히 하네 해서 그냥 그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하나밖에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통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상종을 안 했기 때문에. 하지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야겠는지라 하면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소망도 없고 기쁨도 없는 그 여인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의도적으로 가신 거죠. 그 여인에게 소망을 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보니까 다 버려두고 떠났죠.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갔잖아요. 우리는 이 부분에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아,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그동안 지금껏 정말로 이거 없이는 안 될 것 같은, 정말로 나에겐 정말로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 순위로 넘기는구나. 일 순위를 예수님으로 올리고 그걸 완전히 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 순위로 내려서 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죠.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나온 제자들도 버려두고 떠났고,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여인도 물동이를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내가 그동안 정말로 그것을 간절히 간구하고 찾았던 것들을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니까 사도 바울처럼 배설물로 여기는 거예요. 돈 없으면 죽을 것 같았던 내가, 그 자녀 없으면 내가 정말로 인생에 의미가 없을 것 같았던 내가, 높은 자리에 앉지 않으면, 권력을 쥐지 않으면 내가 인생에 허무하다고 느낄 수 있었던 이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그런 것들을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긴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이들이 그들의 삶을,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삶 속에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셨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힘없고 연약한 이들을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이 갈릴리 지역에서 어업은 굉장히 중요한 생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직업이었지만 직업 특성상 사회적 지위가 높지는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야 되는 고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이 소득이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어쩔 때는 만선해서 오기도 하고 어쩔 때는 빈 배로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 경제적인 여유가 때로는 없어서 물질로 인해 또 어려움을 겪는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몸에 아픈 부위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아, 힘들다라는 생각들을 했겠죠. 그러면서 아, 더 나은 삶이 없을까? 좀 더 새로운 삶이 없을까? 그리고 그 당시 로마로부터 극심한 박해를, 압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가 좀 오면 좋겠다. 좀 무엇인가 우리 삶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마 간절한 소망과 바람이 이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이 한마디에 이들은 그냥 순순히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감적으로, 인간적인 표현으로 보면 직감적으로 한 것이죠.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우리가 신앙적인 표현으로 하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것입니다. 깨닫게 하신 거죠. 저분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 예배 드리는 우리 귀한 신대교회 성도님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 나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이 하나님의 유일한 나의 소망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찼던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부르심에 곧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매일 똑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무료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리고 지쳐있는 성도들, 그런 일반적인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힘든 시간을 보고, 보내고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거죠. 오늘 이 시간이, 이 예배의 시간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역사적인 만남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왔죠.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을 했습니다. 왜 이들이 그 부르심에 순종을 했을까요? 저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두, 두 번째로 이들의 마음이 순수했다. 눈과 귀가 열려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들의 삶은 삶을 보십시오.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어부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큰 욕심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하루 생선 구워서 먹으면 그걸로 족한 인생입니다. 시골에서 농촌에 일하시는 분들을 생각하면 되죠. 그냥 손, 일손 부족하면 와서 같이 품앗이 해주고 먹을 거 있으면 서로 나누고 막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가 아니라 서로 마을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사는 공동체로 살아가는 그 삶, 소소한 행복을 누리면서 그런 삶, 마음이 그렇게 막 죄악으로 가득 차지 않습니다. 눈과 귀가 열려있는 그런 상태로 예수님을 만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눈과 귀가 어두워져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안달이 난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더 높아지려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책망하셨죠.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오히려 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대적. 우리의 인기를 빼앗는구나. 우리의 관심을 다 사로잡아 가버리는구나. 라이벌로 생각했습니다. 라이벌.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은 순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더 높아지려는 그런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예수님의 그 진정한 메시아로서의 모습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눈앞에 메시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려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너무 세상 걸로 즐거워버리면 복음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너무 세상에서 좋은 것들 다 들어버리면 이 말씀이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게 눈과 귀를 닫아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세상 욕심을 부리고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우리의 욕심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마태 우리가 이 복음서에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산상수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내 마음이 비워져 있어야 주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들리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내 영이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러지 못한 우리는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주님, 그동안 세상 것들로 가득 채워서 죄송합니다. 그냥 너무 세상의 소리에만 귀 기울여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돈 번다더라. 이렇게 하면 자녀들이 잘 된다더라. 이렇게 하면 뭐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더라. 더 웰빙, 웰빙 라이프를 즐기려고 하고 또 우리가 이 워라벨, 어, 이 어떤 우리 삶에 그냥 어떤 이 나의 욕구를 채우고 나의 어떤 편안함을 위해서만 살아가려고 그냥 온통 거기에만 우리가 집중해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외면되어지는 거예요. 너무 세상 것들로 가득 채워버리면 들려지지 않고 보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우리 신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주님 앞에 날마다 회개함으로 주님, 그동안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것 죄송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말씀답게 바라보지 못했던 것 죄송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시간들을 갖는 우리 귀한 성도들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있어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때서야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눈은 떴으나 못 보는 것이죠. 귀는 열려 있으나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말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심령을 가난한 상태로 만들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일하실, 새로운 일을 계획하시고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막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요. 시간이 없어서 전도 이 교회를 못 나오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야죠. 너무 바빠서 이 브레이크가 없는 삶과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바쁘면 그냥 가속 페달만 밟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나와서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그 조절을 하는 것이죠. 아, 내 삶에 지금 이런 부분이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그때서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돈이 없어서 교회를 못 다닙니다라는 진짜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어디서 헌금 이야기만 들었나 봐요. 네. 헌금은 자원하면서, 자원하면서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 믿음이 없을 때는 막 무리하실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제 그 비밀을 알게 되면, 주님과 나만의 그 주는 자와 받는 자만의 그 은혜를 알게 되면 이제 그때서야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지만, 뭐 돈이 없어서 못 나오신다는 분이 있어요. 돈이 이게 나의 또 전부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오히려 나와야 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기꺼이 자원해서 드리면 하나님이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뭐 저는 그냥 산 증인이죠. 그냥 옷은 뭐 여러 벌 못 입고 살았어도 주님께서 저희 가정을 먹을 것으로 그냥 입을, 입을 것으로 그냥 적당히 교만하지 않게, 너무 없어서 그냥 궁상 맞지 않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제 삶을 인도하심을 저는 고백합니다. 드리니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를 여러분들도 누리시고 또 경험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제가 지은 죄가 많아서 못 나갑니다. 그래요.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데 병자에게 이 아파야지 의원이 쓸 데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아픈 자라야 의원이 쓸 데 있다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죄가 있으니까 나와야죠. 내가 주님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하면 주님이 그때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니까 죄가 있으니까 나와야죠. 혹시라도 어, 죄가 있어서 내가 예배 잘 못 나오고 교회를 가는 게 꺼려지신 분들이 있으면 이 자리에 계신다면 담대하게 나오십시오. 주님의 보혈은 온 인류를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습니다.
혹시 또 방송으로 설교 듣고 있는 분들 가운데에서도 내가 죄가 많아서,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시간이 없어서 나오지 못한다고 그동안 미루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부르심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그때서부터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들이 즉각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들의 예수님의 부르심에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해변을 거니시다가 그들을 보아, 보셨죠. 그리고 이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라. 여기서 무엇을 덧붙였습니까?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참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말도 이렇게 지혜롭게 잘해야 됩니다. 얼마나 마음이 쏙 빼, 뺍니까? 저도 간절히 또 기도하기를 이런 언어적인 은혜를 주셔서 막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막 마음이 동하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지만, 어, 전 청년 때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청년 때 하나님, 저를 보는 사람마다 주님을 보게 해주십시오. 또 제가 하는 말을 듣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해주십시오. 그런 이제 기도를 했는데 우리 청년들도 그런 기도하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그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를 모습을 보는 사람마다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말하는 것을 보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해주십시오. 제가 하는 행동을 보는 때마다 하나님의 이 모습, 예수님의 거룩한 모습이 떠오르게 해주십시오. 말과 행동으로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복된 삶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 참, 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야, 참 예수님 말씀 잘하신다. 어, 이 제자들을 부를 때, 예비 제자들을 부를 때에 나를 따라와 막 강압적인 어투로 한 것이 아니라 막 철학적인 용어를 사용해가지고 그들을 설득한 게 아니라 이들이 가장 지금 편한 게 뭡니까? 가장 친숙한 단어가 뭐예요? 어부입니다. 어부. 그동안 한 밤이고 낮이고 그냥 고기 잡는 일에만 몰두하고 살았는데 갑자기 어떤 낯선 분이 오셔서 내가 너를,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막 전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그동안 뭔가 새로운 걸 바랬고 메시아의 그 오심을 간절하게 기대했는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 사람을 낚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벌써 관심이 가고 비전이 보이고 소망을 품게 되고 저분을 따라가면 내가 진짜 의미 있는 인생을 살겠구나. 그냥 고기만 낚는 것으로 끝나버린 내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저분을 따라가면 내가 정말로 가치 있는 일을 하겠구나라는 것을 안 것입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죠. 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친숙한 단어로 예수님께서 구체적인 계획, 나를 따라오라. 안 따라오면 죽을 것이다. 가끔 이 말도 지, 우리가 전도도 지혜롭게 해야 되잖아요. 예전에는 막 불신지옥, 예수 천당 이렇게 해서도 막 복음이 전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많은 지식적인 부분들이 지적인 부분들이 많이 높아져서 이제 그러면 조금 부담감이 느껴지고 이 좀 이 긍정적으로 그 말이 들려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 잘 해야 되죠. 그렇게 안 하면 지옥 가. 이제 이렇게 물론 어떤 경우에는 정말 그 말이 그 사람에게 크게 와닿아서 또 이 역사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는 뭐 다른 종교를 갖고 있어 그러면 아이고 뭐 그 종교에 구원이 있다냐. 그래서 단칼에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도 한번 와봐. 우리 교회도 참 좋아. 말씀이 참 좋아. 우리 성도들이 은혜가 있어. 이렇게 또 다르게 표현을 해서 지혜롭게 믿지 않는 자들을 또 인도하는 것도 참 지혜로운 방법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참 지혜롭게 말씀을 잘하셨습니다. 이런 구체적이고 확실하고 영적인 예수님의 부르심에 이 제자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혼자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운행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 눈과 귀가 열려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참 인생 덧없다, 의미 없다, 왜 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 기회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식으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가서 직장 가서 일하고, 하, 참 재미없다, 그만두고 싶다, 언제 그만두냐. 집에 돌아가면 하, 가정 지겹다, 뭔가 이 뭐 나를 자극시키는 거 없을까 하다 보니까 이제 가정이 깨지는 거고 어, 이 점점 타락의 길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오늘 꼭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직장 가도 재미없고 가정 가도 재미없고, 그러니까 밖에서 맴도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녀와 관계도 멀어지는 거고 가정이 소원해지는 거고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 나를 자극시킬 만한 것을 찾다 보니까 당연히 이 어두운 길로 가야 되는 거죠. 어두움의 경로로 들어가는 겁니다. 대부분은 죄는 밝은 데서 일어나지 않잖아요. 어두운 데서 일어나잖아요. 꼭 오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나를 거룩한 자리로 부르실 때에 아멘하고 응답하여 나온 자들은 큰 은혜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먹고 사는 일로 바쁘십니까? 누군가를 먹이고 살리는 일에 쓰임받고 계십니까? 한번 중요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먹고 사는 일에 바쁘다. 그러면 인생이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먹이고 살리는 일에 내가 쓰임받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로 복된 인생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일에 동참하도록 부르십니다. 선한 일이라고 하면 곧 그 사람, 한 사람을 세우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힘쓰는 것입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의 방식으로 살아가죠. 치열하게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불가피하게 다른 사람 짓밟고 때로는 거짓과 사기를 쳐서라도 이익을 남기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일반화가 되어 있는 삶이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다른 사람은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것이죠. 내가 먼저 살아야 되니까. 이런 인생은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부족한 나를 통해 한 영혼을 살리시고 가정을 회복시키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찾아가셨습니까? 왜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까? 왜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잘 살아라. 내가 고쳐줬으니까 그냥 잘 살아라. 이런 의미로 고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들이 경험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천국이 있구나, 이 땅에서 삶이 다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한 영혼이 구원받도록 예수님께서는 그런 선한 일을 공생애 기간 동안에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름을 받은 우리 귀한 신대교회 성도들도 그런 사람을 살리고 먹이고 세우는 일, 한 영혼을 구원받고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한 가정이 회복되는 일에 우리의 시간을 사용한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교회가 전도팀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이유가 또한 그런 이유입니다. 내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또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 어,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열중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절 우리 어머니들이 이런 하소연을 했죠. 돌밥, 돌밥. 돌아서면 밥, 돌아서면 밥. 네. 그래서 참 하루하루의 시간들이 힘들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그렇게 먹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회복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돌말, 돌말, 돌아서면 말씀, 돌아서면 말씀 지금 아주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시간은 흐르는 것 같은데 안 가는 이런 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푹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영혼이 살아날 수 있다면, 내가 열심히 밥을 지어서 한, 한 사람이 또 이 살찌울 수 있다면 그게 의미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선교사로 살아간다는 것, 가정의 선교사로, 직장의 선교사로, 일터의 선교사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오늘 이 제자들처럼 다 버려두고 떠나라는 의미가 아니죠. 니고데모도 자신이 가진 그 지위로 끝까지 예수님을 변호했던 사람이고, 자신이 가진 이 물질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이 침향 섞은 몰약을 비싼 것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선교사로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밥하고 있다면 이걸로 사람을 살리고, 내가 직장에서 일하고 있다면 이 직장에서 하는 일로 누군가를 살리는 일, 누군가에 유익을 주는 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하면 됩니다. 구원을 위한 부르심은 한 번의 부르심이죠. 하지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매 순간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매 순간의 부르심에 순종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시고 계획하시고 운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부르심으로 매 순간에 부르실 때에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큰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